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헬렌 켈러는 태어날 때부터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장애인이었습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암흑 속의 삶을 살았죠. 그러나 그녀는 앤 설리번 선생을 만나 그를 알게 되었고 공부를 시작하며 장애가 없는 사람들도 하기 어려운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박사학위도 받았습니다. 그가 쓴 책과 삶 자체는 진실한 교과서가 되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내가 삼 일간만 눈을 떠서 볼 수 있다면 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소원을 담은 제목의 글에서 삼 일만 세상을 볼 수 있다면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하나 다 돌아보고 삼 일 후 감사함으로 눈을 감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내 그 소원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비록 그녀의 육체의 눈은 그렇게 떴지 않았지만 그녀의 영혼의 눈은 그 누구보다도 밝게 떴기 때문에 천국에 간 순간 그가 가장 먼저 보게 된 분이 예수님일 것이니 이 또한 감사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헬렌 켈러와 같이 보기를 원하던 소원을 마침내 이룬 한 시각장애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헬렌 켈러처럼 많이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를 도와주고 가르친 선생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죠. 그런데 그는 평생의 소원이었던 시력을 회복함으로 인생 역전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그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했는데 볼 수가 있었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게 했습니다. 그가 주님의 말씀 따라 실로암에서 눈을 씻었을 때 그의 눈은 맑아지고 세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중동지방의 푸른 하늘도 그 하늘가를 배회하는 새들의 무리도 얼마나 그를 감동하게 했을까요? 그런데 그런 그를 시기하고 싫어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하는 바리새인들이었죠. 예수님이 그의 눈을 뜨게 하셨다는 것을 알았을 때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욕하라고 협박합니다. 하지만 그는 은혜를 저버리지 않았죠. 오히려 주님이 그를 보게 하셨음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수님이 눈이 밝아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을 뜨게 한 것보다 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육체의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영혼의 눈마저 떠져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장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 힘든 시간을 보냈나요? 힘겹고 어려웠습니까? 우리에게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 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